뭐 그렇네.
오, 진.
이거 뭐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나 세상에 제일 두려운 사람이 두 명이라면 그중 한 명은 박영민이야.
그럼 내가 유치원 끝나고 집에서 밥을 먹이고 와이프 둘째 보게 한 다음에 내가 태권도장 데려다 줬다가 그러면 3시 정도에 끝나는 거야?
네, 그 정도.
3시 정도에 끝나면 집에 데려다주고 출근해도 되겠구나.
몇 층인데? 3층에?
한층 올라가자 바로 있어.
일주일 내내 하니?
주 5회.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내가 다녔는데 거기
괜찮네. 네, 적극적으로 생각해봐야겠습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매일 좋아했어. 좋아했어.
태권도를 가르쳐서 아리야 너 때리는 난 그렇게 가르쳐줬거든.
근데 그러면 안 되는데요. 때리라고 가르치면 안 되는데요. 그러면
그런다고 들었는데 내가 너무 화가 나니까.
일단 맞고 있을 수는 없고.
어.
때리라고 가르쳐요? 애들 막 화나면?
그러니까 맞으면 아리야 먼저 소리를 내가 지르라 그랬어. 너 한 번만 더 때리면 나도 때릴 거야 라고 하라 그랬어.
장난.
알았대.
틈새랑 결여비 중에 나중에 하면 무조건 결여비 하나 해.
아니 근데 어린애들은 막 이게 자랑하고 싶은 욕구 같은 게 있어. 막 이런 거 하면 막 보여주고 그런단 말이에요.
맞아. 그거 하다가
우리 엄마 아빠랑 나 초등학생 때 말하는 게 달랐는데 막
선생님한테 막 발차기할지도 몰라.
그거 하다가 충분한 실수로 보내는 거지.
아빠는 진짜 존나 싸우라고 하고 엄마는 그냥 바쁘다고 하고 도망치라고 막
바쁘다고.
황사범,
학원 가야 된다면서 막 도망치라고 하고 아빠는 존나 세게.
아,
맞았을 때 때리라고 가르쳐야 돼? 때리라고 가르치지 말아야 돼?
근데 육아 전문가들은 때리지 말라 그러잖아. 그렇게 가르치지 말라 그러잖아.
솔직히 제 어릴 때 후회가 그냥 싸울 거리라는 생각이.
맞고 있을 수는 없고.
그냥 어릴 때는 싸우라고 하지 갑자기.
아니 여자는 솔직히
야, 근데 보면 야, 맞는 사람만 손해 아니냐?
어렸을 때 진짜 제 후회가 그냥 싸울 거리라는 생각이 많이 했어요.
누가 때리면은 참잖아.
싸웠죠.
참으면은 맞은 사람만 골병 들어. 때린 사람은 그냥 아무 생각이 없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렇게 둘이 놓고 뭐 판결 같은 걸 할 때 보면은 똑같이 때렸으니까 쌍방과실이잖아요.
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맞고 또 맞고 맞을 수 있는데 안
근데
그러니까 이런 걸 딱 해요.
맞으면은
초등학생까지 싸워. 그리고 중학생 들어오자면 절대 싸우지 마. 어떤 일이 있더라고.
초등학교 때부터는 뭐 이렇게 약간 뭐 선도 같은 거 열리고 막 그런 게 체계적이니까 좀 그렇긴 한데.
음.
그래서 초등학교 여자애들은 일단은 나름 여자애들 있잖아요.
초등학생 때까지 싸우지 마.
근데 안 그러면은 안 맞을걸요 남자애들한테.
근데 여자들은 주먹 싸움보다 머리 치는 싸움이
여자끼리 싸우는 일은 주먹 갖고 싸우는 일 없을 것 같아요.
살벌해. 집에서 살벌해.
아, 이게 뭐 그렇습니다. 아, 승질 같아서는 가서 그냥 확 엎어버리고 싶은데
근데 왜 때린 거예요?
그냥 뭐 애들끼리 하는 거면 아무 생각 없이 때렸겠죠.
맞췄어요, 근데.
멍들어 갖고 왔더라고요.
오, 오, 얼마나 섹스된 거야, 이 친구는.
아, 네, 가끔 태권도 같은 운동 같은 거 할 때 단점이 하나 있어요.
응?
정말 잘못하면은 싸가지 없어질 수 있어요.
<laughs> 옛날에 때려서 멍들었어.
싸가지 없어질 수도 있어요, 애가.
어?
애가 싸가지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
왜?
제 잠깐 후배 보여요.
아, 자기가 운동을 했기 때문에?
가끔 선배 안 좋은 건 좀 본다 이런 거.
아, 못된 거 배운다고?
가.
어디서 좋은 거 배우는 거야.
애들이 모이다 보니까
누나 너가 그러니까 너가 잘해야지.
자, 해봅시다.
원담이었어. 오빠이.
나는 어렸을 때 막 동네 애들 막 이렇게 떼찌떼찌 하고 다녀가지고 나는 태권도를 너무 배우고 싶었거든요. 근데 어머님이 안 보내주셨어요. 또 가뜩이나 막 까불까불 하고 다니면서 남자놈이 이렇게 맨날 그 떼찌떼찌 하고 다니는데
태권도 하면 막 그렇게 돼요. 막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나는 태권도를 안 배웠는데도 그러는데 배우게 되면 더 그럴까 봐 안 보여주시더라고요.
고등학생은 태권도 다닌다고 쓰는 게 아니라 헬스 했을 때 생각해요.
어, 맞아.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그렇거든요. 태권도를 제대로 배우는 사람들은 이게 좀 내공이 깊더라고요. 이게 막 함부로 막 싸우지 않더라고요. 난 그런 게 보기 좋았거든요.
나 체급 차이로 할 수가 없어.
또 하나의 그런 이유가 있어요.
어?
애들 태권도 하는 애들이 발차기 밖에 안 나와요. 하다 보면.
어.
싸울 때 발차기 하면 더 맞아요.
아, 그렇지. 뭐 그럴 수 있지.
아니 정말 정말 잘하지 않는 한.
진짜 겨루기랑 싸움.
그렇지.
정말 잘할 것 같아요.
어설프게 발차기 하면 이렇게 발 잡은 다음에 이렇게 하면 넘어지잖아요. <laughs> 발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렇게 텅 하면 이제 아예 아파요.
진짜
막 이러잖아요.
진짜 10억 후에 한 몇 년 있지 않는 한
그러니까. 그치. 아주 잘하지 않느냐? 그렇죠.
의미 없어요.
호재 발차기 잘해요.
나 그래도 웬만하면 안 잡힐 자신 있지.
잘할 것 같아. 길잖아, 얘는 팔다리가.
공중에서 두 번 돌면서 발차기 하잖아요.
그렇죠.
무슨 그거 10억
자, 보자. 자, 극한값이 10이래요. 보시면 n이 무한대로 갔기 때문에 이거 뭐 무한대로 갈 것 같고요. 얘는 b의 값에 따라서 뭐 무한대로 가든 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든 이랬을 거거든요. 루트 안에 뭐 음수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아마도 무한대로 가는 상황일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라는 거고 수렴하지 않기 때문에 따로따로 찢을 수는 없어요. 그러면 정형으로 바꿔야죠. 정형으로 바꾸려면 뭐 해야 되지?
이거 그거 1
옳지. 분모를 1로 놓고 유리화를 이제 하면 되겠죠. 그래서 루트에다가 n제곱 더하기 an 더하기 1 더하기 루트 bn제곱 빼기 3n 더하기 2 이렇게 하시고요. 앞에 거 제곱에서 뒤에 거 제곱을 빼요. 계산 조금 조심하자. 얘는 1 빼기 b에다가 n제곱 이렇게 할 거고, 그 다음에 앞에 거 제곱에서 뒤에 거 제곱 빼는 거니까 얘는 an 더하기 3n 되는 거잖아. 얘는 a 더하기 3에다가 n이 될 테고, 그 다음에 1 빼기 2가 되는 거라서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네가 10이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동의하세요? 정리했습니다. 근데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거든. 자, 조금만 집중해봐. 분모 최고차항이 몇 차인 것 같아?
1차.
1차인 것 같지? 왜냐면 루트 밖으로 벗어나면 1차로 나갈 거고 이것도 1차로 나갈 거잖아. 그렇죠? 분모 1차가 될 것 같고 분자는 몇 차니? 2차지. 일단 2차잖아? 2차인데 그러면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커버리면 이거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해버리잖아. 근데 10이라는 소리는 동차였다는 소리지. 같다는 소리야. 차수가. B는 그럼 얼마야? 1 이어야죠. 일단 분자가 2차면 안 되잖아. 분모는 1차인데 분자가 2차여버리면 발산해버리잖아요. 이해된 거예요? B가 1이어야지 이게 사라졌겠죠.
아, 여기.
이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해보자고요. 극한값이 10이라고 했으니까 아, 1차인가 봐요. 여기 싹 뒤에 무시해 볼까요? 뒤에 이제 무시합니다. 뒤에 무시했어요. B가 1이니까 요만큼이 이렇게 된다는 소리인 것 같아. 괜찮아? B 대신 1 집어넣었어요. n제곱 앞에 B가 있었었는데 1로 바꾼 거야. 되죠? 얘가 앞으로 나가면서 n으로 나갈 것이고 얘가 앞으로 나가면서 n으로 나갈 것이고 그러면 분모는 2n이 됩니다. 분자는 a 더하기 3에다가 n이 될 테고 마이너스 1이 됐어요. limit n이 무한대로 뿌렸을 때 너를 계산하는 거와 마찬가지야. 동차로 맞춰졌기 때문에 2분의 a 더하기 3이라는 극한값을 가질 터인데 그게 10이라는 소리죠. 따라서 a 더하기 3이 20이라는 거예요. a는 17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A는 17, b는 1, 이별합니다.
처음에 이거 할 때 헷갈리겠다.
응?
이게 달라가지고 두 번째 푸는데.
그 분모 분자를 원래 n으로 나눠서 계산을 하시는 것을 조금 빨리 계산을 한 거예요. 이해할 수 있죠?
네.
오케이.
저 분자할 때가 헷갈려요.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아, 다 있어야 돼.
A 더하기 B를 하라고 했으니까 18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죠. 그죠? 14번. 교과 개념에 입각해서 문제를 푸는 그런 능력 필요합니다. NA의 N 마이너스 3이래요. 이게 1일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갔습니다. NAN 값을 구하래요. 자, AN의 정체를 지금 내가 몰라. AN의 정체를 모르는데 알고 있는 것은 이 통째로 요 새끼가 수렴한다는 사실을 알아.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걔를 BN이라고 놓고 풀자. 괜찮아? 그래. 알고 있는 사실은 B의 n이라는 걸 치환했으니까 2a의 n 플러스 1 분의 na의 n 마이너스 3이라고 놓은 거죠. 그 다음에 limit n을 무한대로 때렸을 때 b의 n이라는 것은 1이라는 걸 알아요. 여기 보면 nan의 정체를 밝히거나 an의 정체를 밝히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an의 정체를 밝히라는 소리야. 그럼 이런 얘기겠네. bn의 극한값을 내가 알다 보니까 a의 n이라는 것을 b의 n과 관련된 식으로 막 표현하면 되겠구나.
이런 얘기예요. 됐죠? 아까 한번 봤죠? 그러니까 여기다 곱합니다. 곱해요. 2배 AN, BN 더하기 BN NAN에다가 마이너스 3이 됐습니다. AN을 BN으로 바꿔라 그랬잖아. AN을 기준으로 묶으셔야죠. 2배 BN 이쪽으로 갔다? 그러면 빼기 N 될 거죠. 괜찮아요? 여기 바꿨어요. 뺐습니다. 얘는 마이너스 BN 마이너스 3이 됐어요. 따라서 AN이라는 것은 2BN 끝까지 잘 봐. 빼기 n분의 마이너스 BN 마이너스 3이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이렇게 됐죠? 됐습니다. 그러면 AN의 정체를 지금 밝히려고 왔거든. 이거 왔거든. 왔는데 여기다가 limit를 때렸다고 생각해봐요. 연필 놓고 잠깐 봐봐. n을 무한대로 보냈다. 여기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다. 그럼 b의 n이라는 것은 1로 간다고 했거든. 너는 1로 가고 너는 1로 이렇게 간다는 얘기잖아. 근데 n을 무한대로 때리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버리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물어본 이유를 알겠어. NAN을 물어본 이유를 알겠어. 여기다가 n을 곱해야 되겠구나. 됐어요? N을 곱해요? N을 곱하게 되면 여기는 다시 쓸게. 다시 쓸게 여기. 다시 쓸게. AN이라는 것이 2bn 마이너스 n분의 마이너스 bn 마이너스 3이었어. NAN의 정체를 밝혀야 되겠구나. 그래야 얘가 수렴하겠구나. 여기에다가 n을 곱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잘하고 있는 거예요. 됐죠? 하러 갑니다. 너는 마이너스 n, 아, 그럼 bn부터 할까요? 아, 뭐 상관없죠. 뭐 2bn 하시고요. 이쪽은 마이너스 n의 bn 마이너스 3n이 됐어요. 이렇게. 그럼 n으로 묶는 상황 그대로 가보죠. 이걸 쫙 지우고요. 이렇게 가고 마이너스 bn 마이너스 3인데 n으로 묶여 있는 상황이야. 그러면 limit n을 무한대로 때리래. 얘는 수렴하겠네요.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래요. 무한대로 보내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죠? b의 n은 숫자로 가는 놈이잖아. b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1로 가는 놈이거든? 그렇잖아. b는 1로 가잖아. 1로 가니까 여기는 2로 갈 테고 b는 1로 갈 거니까 이거 1로 가는 거거든. 1로 가서 왼쪽에 있는 요 분은 마이너스 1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4로 가는 놈이에요. 됐죠? 분자는 마이너스 4n이고요.